안녕하세요. 지미니츄입니다. 나는솔로 지난 방송에서 남성 출연자분들의 이순위 선택 결과 영식님과 정숙님의 데이트가 예고되었어요. 그런데 저는 왠지 영식님이 정숙님과 너무 데이트를 해보고 싶어서 거짓말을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갑자기 영식님이 현숙님을 일 순위로 뽑은 것은 뜬금없었어요. 여전히 정숙님에게 마음이 있어서 데이트해보고 싶으니 바꿔서 말한 게 아닌가 싶네요. 안 그래도 정숙님이 상철님과 경수님 등 다른 분을 선택했고 영식님이 라면을 끓여주려고 했는데 경수님이 정숙님을 데리고 나가서 대화 기회가 무산된 적이 있었죠. 화제의 렘 수면 짤입니다, 여러분.
뭐지?
어찌됐던 고대하던 정숙님과의 데이트에서 정숙님은 너무나 프리한 옷을 입고 나오셨고 졸린 모습이에요. 그런 정숙님 앞에서 영식님은 자신이 예전부터 변호사가 되고 싶었다며 이야기를 하는데 정숙님이 졸고 있는 게 안 보이는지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. 이 예고편을 보고 최근 정숙님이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셨어요. 따로 연락은 못 드렸지만 이십이 기 영식님 죄송하게 됐습니다. 음, 이 부분을 보면 부담스러워서인지 영식님과 따로 연락은 안 하고 지내는 사이 같아요. 그러고 보면 영식님과 에스엔에스에서 같이 단체로 어울리며 찍은 사진도 없네요. 근데 나도 예고 보고 십 분 동안 꺽꺽대며 웃음, 눈물남, 자느라 얼굴도 완전 무방비 상태네 껄껄. 정말 이희경님 말대로 이 장면은 십 기 때 유명한 손 선풍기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선풍기 없어? 아니, 선풍기 없냐고. 안 갖고 왔어?
다음으로 옥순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옥순님이 성격이 좀 까칠하신 것 같아요. 지나치게 여성 출연자들을 견제하고 있고 이순위 선택을 마치고 차 안에서 자신이 경수님이 일 순위가 맞다는 원하는 대답을 들을 때까지 계속 이야기를 하고 다른 여출들로부터 대답을 듣고 나서야 미소 짓는 모습이 나왔습니다. 글쎄요, 옥순님이 방어 기제가 많은 분인 것 같아요. 아이를 낳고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옛 말도 있잖아요. 그런데 옥순님은 미혼모의 신분으로 아이를 혼자 키우면서 정신적, 체력적으로 엄청 힘들었을 거예요. 거기다가 주위의 따가운 시선들로부터도 무척 힘들었을 거고요. 그래서 성격이 날이 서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아이를 낳기 전에도 원래 그런 성격이었는지 낳고 나서 더 심해진 건지는 모르겠지만 여유를 찾지 못한다면 남은 방송 동안에 시청자들로부터 댓글이 많이 달리게 될 것 같습니다.
이어서 현숙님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볼게요. 현숙님 일 회 때 제작진분들이 달아준 현숙님 소개 자막이 팔 차원이었어요. 제작진이 생각하기에도 현숙님이 엉뚱한 게 보이나 봐요. 현숙님이 갈수록 엉뚱하며 자존감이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현숙님이 보여준 메모가 화제였죠. 그런데 제 생각에는 적어준 요소들은 결혼할 때 꼼꼼하게 따져봐야 중요한 요소들이 맞다고 봅니다. 그런데 마지막 부분을 굳이 방송인데 공개한 것은 약간 푼수 아줌마스럽기도 하네요.
에?
그런데 이후 여론을 의식한 듯 올린 에스엔에스 글을 보면 내로남불 죄송합니다. 애교로 봐주세요. 라고 적으면서 이모티콘도 많이 쓰시고 사과글을 올리는 모습이 어, 성격이 밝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보여집니다. 그럼 나는솔로 다음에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